그, 응,
그러면은 너가 그거를 돌려야 돼 또. 이거를 다 꺼내 놓고 맞춰야 될 것 같다. 그걸 한 번 더 돌려볼래? 그쪽으로?
음, 음.
그러면은 너 뒤에 사탕 같은 거거든 이게?
아,
그 문으로 들어가 봐.
어,
그럼 또 있을 거야. 또 돌려.
아, 이렇게.
그거 그 열쇠 없어?
없어.
이러면 기타가 나랑 맞다는 거 아니야?
잠시만. 어,
너가 너가 바라보는 이거 내 쪽 있잖아.
아, 여기 있구나.
여기 여기 문이 기타 모양이거든?
어, 어, 기타야? 그러면 그거 돌려봐.
어. 어.
두 번 더 돌려.
어.
어. 근데 여기 문이 막혀 있거든? 한 번만 더 돌려.
어어어.
그 막혀 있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?
어.
어, 여기.
그러고 기타 들어가면 돼?
어, 그러면 그쪽 방 어디, 어, 왜 글로 가지? 에?
에?
거기는 기타방이 아니야.
어.
거기는 플롯?
플룻? 여기는 근데 돌리는 게 없어.
있어, 있어. 거기 가운데.
어디? 십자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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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열쇠는 없어.
어, 열쇠가 없어.
어, 그러면 거기는 돌려볼래, 좀. 어, 한 두, 어, 그, 두 번, 이제 두 번만 더 돌리면
어. 어.
모자야.
모자.
모자방.
모자가 어디로 가야 돼? 일로?
아니, 아니, 아니. 한 번만 더 돌려줘.
한 번만 더.
어. 아, 저기는 모자가 또 막혀 있구나. 지금 막혀 있는 분이 모자야.
어. 어어어, 요거.
아, 못 가네.
어. 이런 식으로 맞춰서 가야 되나 봐.
잠시만. 돌리는 곳으로 가야 되잖아.
응.
저기, 그럼 내가 아까 신발 갔었고, 트럼프 갔었고, 이거 뭐, 뭐, 여기,
알약 같은 거 갔었고.
어,
어. 다 간 건가?
청소기도 갔었고, 다 간 거 같은데? 그, 이게 나는 뭘, <laughs> 어, 어떤 걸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이쪽으로.
이게 다일 리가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그냥 내가 볼 때는 이거 길 다 맞추는 게 그건 것 같거든?
어, 아, 아, 길 다 맞추는 거.
이거 서로 연결되게.
음,
음, 카드가 저기잖아.
내가 아까 사탕으로 왔었나? 사탕이 아니었던 것 같아.
음, 거긴 연결이 안 돼 있어.
아예 안 되어 있지.
거기는 이제 맞닿은 게 그게 안 돼.
어. 마땅한 거 아예 없어?
맞닿은 게 그림이 일치하지가 않아. 지금 보면은 너가 지금 보는 그쪽 문이 신발 모양이거든.
음. 아. 어, 그러면 한번
그래서 이쪽이랑 마주치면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.
이렇게 하면,
아, 이쪽으로 맞추면 신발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 저, 저기 초록색. 한 번 더 돌려서.
아, 이쪽으로 돌리고
아니, 아니, 반대로.
반대로 반대로 두 번.
반대로 두 번. 응.
한 번, 두 번 하고 여기로 가라는 거지.
아니, 아니. 앞으로.
아, 여기 막혀 있어.
아, 막혀있지.
어.
어어, 그런, 그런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맞추면서 가는 것 같거든?
응. 홀리 몰리.
그러면은 트럼펫 방으로 나 보내줄 수 있어?
<laughs> 트럼펫 여기 여기.
그림이?
어,
어어어, 여기 옆에 방.
어, 그거 한 번 돌려볼래? 그 그쪽 방에 어 그렇게 딱 돌리면 그 정면문으로 들어가 봐.
이거를 한번 여기?
어, 어, 어.
어, 아닌데?
안 되네. 어?
<laughs> 야.